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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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안녕하세요, 티보이입니다. 인디 공포게임 Slide in the Woods고요. 간단하게 게임 설명을 하자면 미끄럼틀을 타면서 생기는 일들이라고 하네요. 자, 해볼까? 음, 일단은 공원? 이라고 하는 곳에 미끄럼틀만 덩그러니 있는데 난간도 없네. 근데 미끄럼틀 안 탄지 진짜 오래되긴 했다. 한번 타볼까? 슝. 오. 다시 올라갈 수 있나? 다시 올라가지는 못하네. 근데 제가 옛날에 한참 그 에스씨피인가? 그 괴담 같은 게 있는데 그걸 좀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것 같긴 해요. 한번 더 타면 되겠지? 나 뭐 딱히 뭐 특이사항은 없어가지고. 슝. 어? 뭐야? 살짝 어두워졌네요. 살짝 어두워졌어. 아무튼 거기서도 미끄럼틀을 타면 다른 공간으로 가서 결국에는 못 빠져나오더라고요. 한 번 더 탈까? 슝. 오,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세 번 타니까 밤이 돼버렸네? 어? 누구세요? 플래시. 잃어버렸던 플래시를 얻었네요. 음, F 누르면 있고. 근데 목적은, 목적이 뭐지? 그냥 미끄럼틀만 타는 건가? 그러니까 점프키는 없고 달리기도 없고. 일단은 아, 뭐가 좀 어두워서 그런가 타기가 좀 그렇다. 어? 저 뭐가 생겼네요? 뭐지? 음... 뉴스 같은데? 아, 작은 마을의 비극. 지역공원에서 발생한 대규모 실종 사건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으면서 작은 마을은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어린이와 성인 모두 실종된 상태이고 이 사건을 담당하는 한 형사는 마치 그들이 허공으로 증발함, 증발해버린 것 같다며 사건의 기이함을 밝혔습니다. 그는 사건과 관련된 정보를 가지고 있거나 실종자 중 한 명이라도 목격한다면 즉시 수사당국에 연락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옛날 기사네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미끄럼틀을 타서 실종된 게 아닐까?
오? 왜요? 확실히 일단 미끄럼틀을 탈 때마다 지금 뭐가 하나씩 이상 징후가 있긴 해요. 그러면 <laughs> 안 타면 되지 않을까? 나였으면 막 한 번 탔는데 뭔가 이상한 끔, 낌새가 빡 보인다. 그럼 바로 그냥 집으로 도망가죠. 오, 오, 왜? 뭐야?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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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피, 저 위, 위, 위에 뭐 있는데? 뭐야? 애벌레야? 사람 같기도 하고, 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 얘 들어가는 거 맞아요? 에라이. 어, 뭔가 길어. 잠깐만, 뭔가, 뭔가 안 끝나. 오, 빨리, 빨리 들어와. 뭐, 뭐야. 뭔가 장 속에 있는 것 같아. 응? 뭐지? 헐. 오, 터. 뭐야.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좀 무빙, 앞쪽 무빙을 하네요. 아니, 이거 진짜 폐쇄공포증, 폐쇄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 여기 좀 갑, 좀 답답하니 이제. 와, 여기에 갇혀가지고 앞으로 계속 전진해야 돼? 뒤로는 갈 수 있긴 한데 일단 미끄럼틀을 한 대여섯 번 타니까 지금 알 수 없는 공간으로 오긴 했는데 그럼 사람들이 여기서 다 실종이 된 건가? 그리고 아까 그 괴물은 뭐지? 약간 미끄럼틀이 이 공간이랑 연결되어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런 곳에서 괴물과 추격신을 한다면 그거만큼 호러가 없긴 하다. 아, 제발 그런 것만 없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근데 이러다 갑자기 뒤에 보니까 있는 거 아니야? 아, 없다.
어? 뭐지? 아, 앞으로 안 가죠. 어? 아, 더하면 때, 오, 슬라이스. 어, 맞아요? 어? 다른 공간으로 왔네? 뭐야? 결국엔 뭐 하수구에 있던 거야? 일단 저기 계단이 보이긴 하고, 아니 미끄럼틀 뭐야 이거 뭐 신전이야? 뭔가 좀 마야 문명 그 아즈텍에 있는 그 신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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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올라가는 거 맞아요? 이거 아즈텍 진짜 그건데? 심장 받치는 그거 아니야? 어? 아우 친절하시라. 심장 제거, 체인 제거. 잠깐만, 이거 제거, 제거한 거 맞아요? 아니 누가 봐도 봉인하고 <laughs> 있는 거 같지 않네. 에라이? 이건 뭐야? 사람이야? 뭐야? 심장이야? 으. 어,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끝? 아, 땅에 닿았네요. 오! 오! 으! 으! 뭐야? 어떡해? 나가야 되나? 오오오오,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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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저 왜, 왜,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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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 뭐야? 와, 이거 실패도 했나 보네. 아, 아, 내가 이 게임을 너무 가볍게 봤다.
한마디로 이거를 하고 내려가서 문 열리면 바로 도망가야 되네. <laughs> 아, 이거 너무 게임을 내가 너무 가볍게 보긴 했다. 그러니까 문 열리면 바로 도망가라 이거죠? 이거 지금. 오케이. I got it. 알겠어. 도망가. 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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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을, 도망을 못 가는데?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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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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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돼, 뭐야 돼, 뭐야 돼. 막혔는데? 막, 막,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어, 어, 아, 여기, 여기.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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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도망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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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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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빨리, 빨리. 오, 오, 빨리. 아, 지금 보이지 않는데. 따라오고 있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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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스페이스바 연타해야 돼. 오, 저 소리 더 가까워지는데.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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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렇게 개구리처럼 팔짝팔짝 뛰어야 되는구나. 아, 어쩐지 내가 너무 느리다 했어. 폴짝 폴짝. 아, 제발 빨리 탈출하자. 오, 맞다. 근데 코어 힘이 좋다. 여기 이렇게 근데 탈출할 수가 있나? 일단 확실히 어떤 뭔가 고대 악신을 섬기는 그런 게 아닐까 싶네요. 어, 뒤에 있나? 아, 뒤에 없다. 오, 빨리 벗어나고 싶어 이제. 봤나? 네. 슈?
아, 근데 이렇게 좁은 곳에서 추격신이라니 진짜 싫다. 어? 제발 집으로 돌려보내줘. 끝나지가 않아. 어? 어? 제발 미끄럼틀아, 제발 집으로. 오, 다행이다. 어? 미끄럼틀이 없는데요? 아, 이렇게 끝났네요. Slide in the Woods였고요. 아, 게임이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개인적으로는 할만했네요. 네. 아, 근데 진짜 그런 미끄럼틀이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끔찍할까. 그냥 어린애들도 그냥 타고 싶어서 타는 건데 저 괴물이 있는 곳으로 이제 포탈이 있으니까 아, 불쌍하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티보이였습니다.